옥수수 심을 때 제가 전문점에서 사왔습니다. 이렇게 뾰족한 거요. 이 옥수수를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서가지고 이렇게 축 놓고 집어넣고 물까지 들어가는 거 있는데, 이제 뭐 저희같이 소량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고, 요 공구를 가지고 한 뼘 재서 톡 찍어서 이게 집어넣으면 끝납니다. 이렇게 호미로 하면 파가지고 저희가 흙이 넓어져 가지고 넣기 힘든데, 요거는 길이도 딱 맞아요. 이렇게 딱 해서 탁 찍고 쭉 집어넣고 쭉 빼고, 그래서 탁, 탁, 딱, 그 다음에 딱, 딱, 딱. 이걸 빼는 순간 바로 흙이 채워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를 딱 보면 딱, 딱, 그래서 딱, 쑥. 자동이에요, 자동. 이렇게 넣고 있는 거고, 쑥, 쑥. 옥수수 둘, 여섯, 여덟, 88에 64, 64개 심었습니다. 64개. 옥수수는 짠, 짠, 두 줄 마무리. 우리 가족들 먹을 수 있는 양은 충분해요. 그리고 네. 1차 모종 다 심어놓고 부족해서 다시 농약방 갔다 왔습니다. 고추 모종 한 판 더 사고, 아까는 사지 못했던 고구마 모종 두 단 샀습니다. 한 단에 9,000원씩. 호박 고구마 샀습니다. 그리고 고추는 한 판에 여기는 12,000원이에요. 아까 그 처음에 갔던 농약방은 좀 비싸게 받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안 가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시각은
똑같은 종장가 같은데 그 아저씨가 주인 양반이 2,000원을 더 받은 것 같아요. 뭐 때문에 2,000원을 더 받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2,000원 차이가 납니다. 물을 좀 주고, 저는 토마토 샀습니다. 토마토 5개.
나는 가만히
오늘 고구마 모종은 살 수가 없어요. 고구마 모종이 아주 동났습니다. 동나. 고구마 모종 오늘 시골에 할머니 할아버지들 어머니 아버지들 다 오셔가지고 다 모종만 사갖고 가시나. 내년에는 올해 배워놨다가 내년에는 제가 직접 모종을 파종을 해서
친구 MBC 충북 더불어사는
사야 될, 아니 파종을 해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모종값도 만만치 않은데요. 오전에 36,000원, 오후에 33,000원. 오늘 모종값 71,000원인 것 같습니다. 71,000원 총 들어간 것 같아요.
봐야죠.
36,000원, 35,000원, 예, 71,000원. 사 먹으려면 사 먹는 것보다는 심어서 먹으면은 훨씬 더 비용은 절약될 것 같습니다. 마늘도 잘 크고 있고, 대파도 모종 사다가 심어 놓은 건데 잘 되고 있고, 부추, 양부추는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양부추. 그리고 시금치 역시 시금치 생명력이 강한 것 같아요. 씨만 뿌려놨는데 잘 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다시 고구마 모종하고 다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